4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 길이가 10m, 8m인 직사각형 모양 울타리 A 지점에서 길이가 12m인 끈으로 강아지를 묶어 놓았을 때 강아지가 울타리 밖에서 최대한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잘 보세요. 여기가 A잖아. 그쵸? 그러면 전체 이제 12m니까 이 끈이, 그치? 그럼 12m를 일단 움직여. 그쵸? 그리고 8m잖아. 위로 몇 미터를 더 움직일 수 있냐면 4m를 움직여. 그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4m를 움직여. 이렇게 부채꼴 하나 나오겠네. 그리고 이 점에서부터 우리 아까 움직였던 여기까지 또 포물선으로 이렇게 부채꼴 나오겠네. 그쵸? 10m예요. 2m만큼을 더 움직여. 맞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2m만큼을 움직여. 이렇게 또 반경이 생기겠죠? 그럼 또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 얘가 이렇게 포물선으로 움직여. 맞잖아. 그쵸? 그러면 우리 영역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부채꼴 하나, 그쵸? 요 작은 부채꼴 둘, 그리고 크게 갑니다. 이 전체 부채꼴 셋. 이 부채꼴 세 개의 넓이를 더하면 이 강아지가 움직인 영역의 넓이가 나오겠네요. 그쵸? 여기부터 돌아갑니다. 1번 부채꼴의 넓이 파이 r 제곱이잖아. 반지름이 4니까 16파이 곱하기 중심각 360도분의 90도니까 4분의 1이잖아요. 약분 약분 되면서 4파이 제곱미터. 맞지? 자, 두 번째 부채꼴 얘가 제일 커요. 자, 그러면 이때 부채꼴 반지름은 얘가 4에서부터 8까지니까 전체 반지름 얼마야? 12야. 그지? 그러면 파이 r 제곱이니까 144파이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인데 360에서 90도를 빼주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 바로 270도가 되네요. 맞죠? 10, 10, 약분. 맞아? 6, 4, 24니까 4로 약분. 그럼 4랑 27이랑 곱하면 4, 7에 28, 4, 2, 8, 108 제곱미터. 얘가 두 번째 부채꼴의 넓이. 이해됐지? 자, 세 번째요. 자, 가장 작은 부채꼴 파이 r 제곱인데 반지름이 2니까 4 곱하기 360분의 90이니까 얘도 4분의 1. 약분 약분 되면서 얘는 그대로 파이 제곱미터. 여기도 파이가 있죠. 맞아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1번과 2번과 3번을 전부 다 어떻게 해주면 돼? 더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4랑 1이랑 더하면 5파이죠. 5 더하기 108 하시게 된다면 113 파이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